오늘 찬양대 가사처럼 우리 죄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함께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행복한 삶을 열어갑시다. 네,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오늘은 지난주의 말씀을 간략하게 짧게 정리를 하고 오늘 말씀으로 넘어갈 텐데요. 지난주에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기 주도적이라는 자세라고 하는 무언가를 실천해 나갈 때, 목표를 세워서 실천할 때에 실상은 목표를 대하는 자세는 주도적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정한 목표에 따라서 끌려가는 일이 인생의 단면이다 라는 것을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몸이 아프면 치료라고 하는 목표에 따라서 병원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을 준비하려면 성공이라는 그 목표를 향해서 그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죠. 이런 점에서 자기 삶을 주도하는 주인의식을 가지라 라고 말하지만 그 목표를 대하는 자세는 주도적일 수는 있으나 사실상 우리는 모든 목표에 끌려다니는 종의 삶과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답을 했습니까? 로마서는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면 그렇다면 이제 우리 인생의 주인을 바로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주인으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순종의 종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렇게 결정을 요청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주간에 여러분은 죄의 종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삼고 그 주인이 가장 원하는 거룩함의 열매, 생명이 살아나는 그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 맺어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칠 장 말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시작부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 보셨던 대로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먼저 일 절 말씀에 강력한 비판의 목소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율법을 잘 아는 자들아, 율법이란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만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걸 모르느냐? 네가 그렇게 율법을 잘 안다고 참으로 웃기는 일이구나. 율법의 참된 의미를 모르면서 율법을 안다고 말하는 네가 참 우스꽝스럽구나 라는 이런 문제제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조금은 불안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 율법을 잘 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율법인가 참된 의미를 보여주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세 가지 관점으로 살펴볼 텐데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먼저 첫 번째는 이 율법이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전개하는 과정이 오늘 성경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접근을 하고 있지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가 하면 그리스도의 몸이 나로 하여금 율법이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죽임을 당했다, 너희는 죽임을 당했다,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립니다. 율법에 대해서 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죽임을 당했다. 누구로요? 그리스도의 몸이 개입해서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개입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율법을 받아들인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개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가 두 번째로 나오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조금 이따가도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죄의 욕정, 새 번역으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의 정욕, 죄의 욕정이 우리 안에 있더라. 그럼 그 죄의 정욕이 무엇이냐? 이걸 우리의 물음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러면 하나님, 이런 죄의 욕정이 일어나고 정욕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까? 우리는 무작정 죽어야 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성경은 오늘 아주 멋지게 우리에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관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성경이 사용한 방법이 아주 독특해요. 여러분, 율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이 성경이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모세 오경이 특별히 율법이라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 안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은 이 다섯 개 성경 안에서 다 풀어 해석해 놓은 게 탈무드고 할라카 법전이고 그 외에 많은 유대 율법들입니다. 그러면 본론적으로 했을 때 이 다섯 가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옳은 것, 바른 것, 삶의 원동력으로 주신 선물로 받은 이 율법, 우리에게는 있어야 하는데 이 율법이 얼마나 잘못되었으면 선물로 주셨던 그 그리스도, 그 당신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 율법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켰습니다. 그런데 분리시키는데 어떻게 분리시키느냐? 너를 죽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들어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내가 죽었습니다라고 말하면 뭔가 내 의지가 좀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을 통하여 너와 율법 사이를 갈라놨는데 내가 너를 죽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난해하죠. 그리스도가 참다 못해 사람의 의지와 상관없이 깊숙하게 개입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에 대해 죽임을 당했으니 다시는 그 율법에 끌려다니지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절 삼 절에 보면요, 아주 중요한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이 두 부부가 있을 때에 이 두 사람이 가족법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었을 때는 어느 쪽도 나가서 외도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외도하게 되면 그걸 가리켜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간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죽게 되면 그 가족법은 효용이 없습니다. 한 사람이 죽어버리면 그 남은 사람은 결혼을 하든 연애를 하든 무엇을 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 무엇을 말씀합니까? 너희가 율법에 대해서 내가 너를 죽였으니 율법과 상관없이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난주 말씀을 하자면 죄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라, 이런 말씀 우리에게 주셨죠. 그런데 여러분, 상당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 질문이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 우리를 율법에 대해서 죽이셨습니다. 그러면 이 율법이 우리에게 필요하단 말입니까? 필요 없다라는 말입니까? 이 이야기를 봤을 때 율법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내가 죽임을 당했다고 해서 우리가 율법을 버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성경을 버릴 수 있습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여러분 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만일 버려야 한다면 오늘 우리가 읽고 듣는 이 성경 또한 포기해야 할 것이고, 우리뿐만 아니라 율법을 주셨던 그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또한 가슴이 찢어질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율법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도 율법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실제적인 증언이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무엇하러 오셨다고 되어 있습니까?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어떻게 된답니까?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 율법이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율법에 대해 우리를 죽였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다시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율법에 대해서 우리를 죽게 하신, 우리로 하여금 죽임을 당하게 하신, 깊이 개입하신 이유는 율법을 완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버려서도 안 되고 버릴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버릴 수 있습니까? 율법을 주신 주님께서 직접 우리로 하여금 율법에 대해 강제로 죽게 했다라는 말은 정말 우리가 율법을 포기할 수 없다면 그 율법을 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흠이 없습니다. 율법에도 흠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율법을 대하고 있는 사람에게서 방해 요소가 생겨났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것이 얼마나 큰 방해 요소였으면 차라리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죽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내용이죠. 그러면 여러분, 무슨 방해 요소가 있었을까요? 이제 두 번째로 그 방해 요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율법에 대해 우리를 죽게 하셨으니, 그러면 이 율법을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인 이후에 저와 같은 사람들, 여러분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찾아본다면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죄의 욕정이 우리 몸의 지체 안에서 작용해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무엇이라 그럽니까? 죄의 욕정, 죄의 정욕. 안 좋은 단어죠. 죄의 정욕이 일어났는데 뭐 때문에 일어났다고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대요. 그런데 앞에서는 우리가 설명을 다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 말씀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왜 율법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것은요, 율법이 우리에게 죄의 욕정에 빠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는 그 사람, 그가 그 율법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죄를 추구하는 욕정이 멈출 수도 있고 멈추지 않고 폭발적으로 가속화될 수도 있다라는 두려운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을 적용하면 적용할수록 선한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서 되겠습니까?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왜 이토록 율법을 대하는 제가 죄의 욕정으로, 죄의 정욕으로 제 안에 가득해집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 답변이 무엇이냐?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인해 죄의 욕정이 발생하는 시점입니다. 언제 그렇게 발생하는지, 이것은 율법을 지켜서 행할 것인가 아니면 행하지 않을 것인가 하는 고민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죄의 정욕이 발생하는, 죄의 욕정이 발생하는 그 시점이 언제냐? 내가 그 율법을 지켜서 행할 것이냐 아니면 거부할 것이냐, 여기에서 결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람은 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도 대한민국이라는 헌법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 헌법에 나오는 모든 법을 여러분 백 퍼센트 지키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마 여기 계신 분, 저와 포함해서 모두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법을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이 법이 나와 상관이 있으면 나에게 관계될 때는 법이 작용을 해요. 발동을 합니다. 그런데 나와 관계되지 않으면 이 법은 작용하지 않습니다. 나와 상관이 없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아마 대부분이 면허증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차량을 운전하기 때문에 교통법규와 신호 준수와 이런 여러 가지 차량 법에 대한 것이 우리에게 작용을 하죠. 그러나 장롱면허, 면허증이 없으신 분 관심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심이 없습니다. 작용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법이 없어졌습니까? 있습니까? 있습니다. 여기에 포커스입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이 작용할 때 매주 선포되는 그 메시지가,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인간적인 얘기는 거의 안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선포되는 그 메시지가 나와 관계되면 정말 급속도로 흡수하지만 나와 관계되지 않으면 한 걸음 더 물러서서 반사해버리는 우리의 모습들이 등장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용하든 반사하든 율법이 사라졌습니까? 그대로 있습니까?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나와 관계되면 받아들이고 관계되지 않으면 버려지는 이런 것이 바로 무엇인가? 선별하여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선별하여 받아들이는 그 순간 죄의 욕정이 불타올라 나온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받아들일 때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에게 이익이 되면 받아들이죠. 자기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율법을 이해하게 되니, 이렇게 선별하게 되면 문자의 열매인 낡은 정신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 조금 이따 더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율법은 사람을 괴롭힐 것입니다. 결국 생명을 상하게 할 것입니다. 결국 죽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죄의 욕정이 불타오르며 선별하여 받아들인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그 말씀을 배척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가 있다. 나는 율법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에 그 말씀은 내게 적용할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당신에게 적용되어야 할 메시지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할 겁니다. 선별하여 듣는 그 순간 그것은 교만이요 죄입니다. 그것이 죄의 욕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선별하여 받아들이는 이 말씀, 이 메시지를 그럼 우리가 선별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만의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결론에 해당되는 큰 대안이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율법으로 인해서 우리의 욕정이 발생했다면 이것을 해결할 길 또한 성경은 놀랍게도 율법을 벗어나지 않고 율법 안에서 찾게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다시금 선포합니다. 율법을 대하여 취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떤지를 묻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성경이 묻습니다. 너희들은 성경 앞에서 그 율법을 대할 때마다 어떤 자세로 취하고 있느냐. 육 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을 텐데 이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지금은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를 율법에 대해서 죽게 했습니다. 맞지요? 올가맸던 것에서 죽었습니다. 그대로 조금 두시겠습니까? 올가맸던 것에서 죽었습니다. 죽였어요. 우리를 죽이셨어요. 그런데 율법에서 풀려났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십시오. 우리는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율법이 사라졌습니까? 율법이 그대로 있습니까? 율법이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풀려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풀려난 게 무슨 의미인가 살펴보니까 그 뒷구절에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율법에서 풀려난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까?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오, 이제 해답이 나왔습니다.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율법에서 우리 풀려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묘하지요? 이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결론으로 여러분에게 증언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체적으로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누구나 이 말은 다 이해해요. 그럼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지금 말고요, 나중에.
물어보시면요, 답변할 수 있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새 음성이 뭡니까? 정신이 뭡니까? 갑자기 가슴이 확 막혀버려요. 여러분, 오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이 무엇이냐? 이것은 다른 말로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시간이 없어 다 찾지는 못하지만 가장 잘 드러나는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령이 하시는 일은 세 가지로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진리를 알게 하는 영이다. 두 번째는 위로하는 영이다. 세 번째는 평안을 주는 영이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니 평안을 주노니 너희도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세 가지입니다. 진리를 알게 하고 위로하는 영이고 평안을 이루는 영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율법을 대할 때마다 가장 성경적인 결론이 나오려고 하면 그 율법을 대할 때마다 위로가 드러나야 되고 평안이 일어나야 되고 진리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을 대하는 태도가 곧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로 연결됩니다. 제가 너무 무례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이 살아있는 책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하나님 마음이 살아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을 완성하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율법을 지키면 그것은 완성도 안 될 뿐더러 위로도 없고 평안도 없고 성경이 살아있다라는 진리의 증언도 하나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율법을 지키면 그 안에 위로가 넘치고 평안이 풍성하고 진리가 역동적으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 아내와 이렇게 손을 잡고 한 번씩 이렇게 신천을 걷는데요, 아직까지 손잡고 가는 걸 보신 분이 몇 명이 안 계셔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팡이거든요. 제 아내의. 늘 지팡이가 되어서 이렇게 같이 걸어가는데요, 한날은 그 저녁에 이렇게 다 걸을 때요, 물론 이제 해가 있을 때도 걷습니다. 걸을 때 그 수송교에 보면은 해, 그 빛이 쫙 반짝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너무 아름다워요. 길을 걸어가면서 보는데 그 빛에 비춰진 물결을 봤습니다. 신천에 물방울이 떨어지고 돌이 던져지고 물고기가 올라왔다 떨어지는 그 순간 잔잔한 물결이 흘러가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윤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많이 들어보셨죠? 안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집 교회 윤슬이가 있습니다. 네. 윤슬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입니다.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를 중심으로 위로의 윤슬이 퍼져가고 있습니까? 평안의 윤슬이 퍼져가고 있습니까? 그 윤슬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진리입니다라는 말을 듣고 계십니까? 아니면 증오와 시기와 질투와 근심과 고통의 원을 여러분 중심으로 이렇게 물결을 퍼뜨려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율법의 완성은요, 나로 하여금 위로가 퍼져나갈 때, 율법의 완성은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을 살아낼 때, 나로 하여금 평안이 옆쪽으로 흘러갈 때, 그것을 통하여 이 법이 살아있는 법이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그 진리의 순간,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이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며 율법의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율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율법을 대하신다면 위로와 평안과 진리를 증언하지 못하는 그런 율법을 마주하고 계신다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늘 여러분을 찾으실 겁니다. 왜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끊임없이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일, 율법에 대해 내가 오늘 너를 죽일 수밖에 없구나. 사랑하는 아들 성수야, 네가 율법을 그렇게 낡은 정신으로 대하고 있느냐? 위로도 전하지 못하고 평안도 전하지 못하고 그것을 거짓 증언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니 율법은 살아있지만 너는 죽어야 할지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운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 일을 우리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죽여야 살 수 있겠구나라는 말씀을 듣고 싶습니까? 아니면 위로를 주며 평안을 채우며 진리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증언하는 그 일을 통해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율법을 완성해가는 그 일에 또 하나의 윤수를 펼쳐 나가겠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정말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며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당신은 율법을 지킴으로 평화를 깨는 자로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명하게 만들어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시겠습니까? 당신은 평화를 깨므로 그리스도의 몸이 오늘 또 당신을 위해 원하지 않는 죽여야 살 수 있는 그 일을 그리스도께서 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평화를 이루고 위로를 이루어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당신과 함께하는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율법은 버릴 수 없습니다. 완성하게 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입에서 나오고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헌신을 통해 주변으로 흘러나가는 또 하나의 윤슬, 그것이 위로가 되고 그것이 평안이 되고 그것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루어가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또 하나의 복음으로 행복한 삶을 열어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도전합시다. 얼마나 멋집니까? 위로합시다. 평안을 나눕시다. 여기에 희망을 겁시다. 여기에 우리 동부제일교회 꿈을 한번 세워봅시다. 비전을 한번 세워봅시다. 그때 가장 행복한 성도, 가장 행복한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역사 현장에 저와 여러분이 세밀하게 쓰임받는 놀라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또다시 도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율법을 낡은 정신으로 대해서 위로하지 못하고 평안을 주지 못하고 진리를 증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방법을 주셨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 진리를 가르치며 위로하고 평안을 나누어 주므로 오늘부터 다시 한번 율법의 갈림길 위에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일에 다시 한번 위로와 평안을 증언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행복한 성도가 동부제일교회가 되게 하시고 가장 행복한 교회가 동부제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며 찬송가 백팔십이 장 일 절, 이 절, 오 절 찬송드리겠습니다.